자, 이천이십오 년 고이 삼모, 네, 삼십일 번 문제입니다. 자, 왼쪽에 그림 보면은 엄청 신나게 이제 노래 부르고 있죠. 네, 이 대중음악에 관한 내용이었는데 주제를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면, 자, 대중음악의 확산은 누구나 음악을 만들 수 있는 시대를 열었다. 그 자유와 창조성의 상징이 되었다라는 게 전체적인 주제였고, 자, 삼 단 내용 정리를 첫 번째부터 진행을 해보면, 첫 번째, 자, 이십 세기 중반부터 누구나 쉽게 음악을 만들 수 있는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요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죠. 이십 세기 중반부터 네, 누구나 쉽게 음악을 만들 수 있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자, 이는 반항과 자유의 정신을 반영했다. 네, 뭔가 이제 왼쪽에 그림을 보면은 약간 반항하는 그런 비스무리한 느낌 들잖아, 그치? 네, 그 자유의 정신을 반영했고, 이 펑크 음악, 네, 펑크 음악 등 비전문적인 음악 운동으로 이어졌습니다. 라는 거. 자, 그래서 세 번째, 자, 음악에서 배제되었던 이들도, 예, 뭔가 이제 조금 약간 아웃사이더죠. 네, 아웃사이더들도 창작 기회를 누리면서 새로움과 자율성을 경험했다. 네, 요런 내용이었어. 그래서 대중음악이 점점 그 대중화되면서 음악을 만들지 못했었던 또는 조금 아웃사이더들도 아, 요렇게 음악 활동을 좀 더 많이 할 수 있었다라는 게 전체적인 내용이었고, 여기 삼십일 번 문제였잖아요. 예, 빈칸 문제 나왔던 거기 때문에 빈칸이 아닌 다른 문제로 나올 것이다. 알겠죠? 내신에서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조금 긴데 뭐 그냥 어려운 문장 아니었어. 요거. 자, explosion. 네, 폭발이죠. 요거 폭발. 뭐의 폭발? 대중음악이야, 요게. 자, 대중음악의 폭발. 자, 뭐에 있어서 뒤에. 자, 요거는 어떤 시기죠? 맞지? 이십 세기 후반, 뭐 우리가 가운데입니다. 아, 자, 이십 세기 후반 그 대중음악의 폭발은요. 자, 그리고 as well as 뭐뭐 또한이죠. 네, 무엇과 마찬가지로 또는 뭐뭐 또한, as well as까지 다 묶어야 돼. 요렇게. The global circulation, 뭐 세계적인 유통입니다. 자, 그 다음에 dissemination 하면 보급이라는 단어로 이 주석에 주어졌던 단어였지만 내신에서는 안 주어질 것이다. 왜? 이미 나왔던 거니까, 이미 주어졌으니까, 너 공부해와 했으니까 이제 주어지지 않겠죠. 암기해서 들어가야 돼. 그래서 뭐 유통이나 아니면 보급, 뭐에? 이 음악에. 자, 누구에 의해서? 아, the creative 하면 뭐 아주 창의적인 industries, 이 창의적인 산업이겠죠. 산업에 의한 어, music 보급이죠. 요렇게 다 묶어주면 될 것 같아. 자, 어쨌든 자, 요거는요. 자, propelled 뭐 했다? 촉진시켰다라는 거야. 예, 동사 여기 나온 거야. 예, 메인 주어가 여기 있고요. 근데 동사 여기 있는데 중간에 전부 다 주어를 그냥 꾸며주는 거였지. propelled 하면은 촉진시키다. 어, 새로운 이해. 자, 뭐에 대한 새로운 이해냐? 이 접근성이겠죠. 우리 accessibility 하면, 자, 뭐에 있어가지고, 자, 음악에 대한 뭐 뒤에 이제 요건 다 묶으면 되겠죠. 요렇게 전부 다.
자, 음악에 대한 접근성의 이해를 좀 더 촉진시켰다라는 내용이고 여기서 중요한 단어만 좀 checking을 해보면 요런 건 어휘로 나온다. 알겠죠? 별표 치고 밑에 한 번 더 적어주면 얘가 뜻이 뭐라고요? 무엇 무엇을 촉진시키다. 네, 이제 근데 뭐 어떤 개념이 중요한 거냐면 여기 중간에 나와 있는 요 단어 있지. 요거 선생님 나온다고 하는 포인트들 잘 적어놔야 돼. 여기서 무조건 나와요. accessibility, 이게 뭐예요? 접근성이라는 거야. 그럼 요거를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면 무슨 말이야? 요 시기 때 좀 더 음악으로 접근을 하기가 좋았다는 거겠지. 알겠죠? 자, suddenly, 자, 갑자기 천구백오십 년대쯤에 어떻게 된 거야? 갑자기, 네, 순서 좀 잘 봐놓고 여기에 갑자기, 자, 누구나 could pick, pick up 뭐 할 수 있었어? 들었어. 뭐를? spoons, 네, 숟가락. 그리고 뭐 냄비, 네, 그리고요 우리가 중고죠. second hand guitar 하면 중고 기타를 이렇게 집어 올려가지고 뭘 할 수 있었어? Start a band, 밴드를 시작할 수 있었다. 네, 요 당시에는 우리가 없어가지고 모르겠지만 요 당시에 이제 뭔가 펑크 아니면은 컨트리 밴드 해가지고 밴드 열풍이 있었죠. 누구나 시도를 할 수 있었다는 거야. 자, 그리고 밑에 this, 자, 여기도 마찬가지 순서 중요해. 순서. 자, 이것은요 우리가 lead to가 나와 있어요. 이 lead to의 과거형이거든. led to 하면 lead to 하면 이 붙어 있잖아. 그럼 뭐뭐에 이르다야. 알겠죠? 뭐뭐에 이르다. 이끌다가 아니고 뭐뭐에 이르다. 뒤에 결과가 나오지. 자, specific genres, 말 그대로 뭔가 특정한 장르인데 어떤 장르? skiffle이라는 장르로 이끌었다. 네, 요겁니다. 자, 근데 but also 또한 좀 더 generally 우리 뭐 대중적이게 전반적으로 자, reflected, 네, 반영했습니다. 더 많은 뭐 relaxed, 뭔가 이렇게 좀 relaxed 뭐 여유로운이겠죠. 자, 그리고 inclusive 하면은 포용적인입니다. 원래 include가 포함하다라는 뜻이 있잖아. 그래서 inclusive 하면은 포함하는 포용적인 태도야. 자, 뭐를 뭐에 있어서? 으, 음악 만들기에 있어가지고. 네, 여기도 중요한 포인트였죠, 방금. 자, 어떤 게 중요합니까? 여기 중간에 나와 있는 inclusive라고 하는 단어 있지. 나머지는 직접적으로 출제하진 않을 것 같고 요 정도 포용적인 태도가 생겼다. 네, 누구나 음악을 좀 더 쉽게 만들 수 있게끔 되었다 정도입니다. 자, 그다음 밑에 어, while 뭐 뭐뭐이긴 하지만 어, 일반적인 사람들이요 had always sung, 항상 뭐 했습니까? 노래를 불렀어요. 자, 그리고요 음악을 만들긴 했지만 이겠죠. The popular music, 이 대중음악 운동은요 was driven, 주도가 되어졌습니다. 자, 누구에 의해서 주도, 주도가 되어졌냐면 이 뒤에 남아 있는 rebellion 하면은 반항입니다. 네, 반항 그리고 자유의 정신에 의해서 주도되었다. 그 당시 약간 이제 그림을 보면은 이런 거 이- 이런 운동을 막 주도한 사람들은 어때요? 지금 딱 봤을 때. 아, 뭔가 이렇게 막 이 반항적이고 약간 자유를 만끽하는 요런 사람들이겠죠? 네, 그 얘기입니다. 노래 부르는 거야. 뭐 일반적인 사람들도 다 부르고 했겠지만 네, 결국에 이 운동 있죠? 네, 음악 운동 같은 경우에는 누구에 의해서 뭔가 반항, 네, 자유에 의해서 이끌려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중요한 단어를 checking을 해보면 요거 전체 우리 요렇게 다 묶어가지고 아, 빈칸으로 출제될 수도 있습니다. 빈칸 출제됩니다. 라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바로. 자, 넘어가서 자, 이러한 접근 방식은요. 자, this approach. 네, 이렇게 묶어주시고 주어죠. 자, 주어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순서로 나오면 좋겠지. 순서. 이러한 접근 뭔데? 이 뭔가 자유와 반항의 정신입니다. 맞지? 자, 그 반항의 정신, 그 다음에 자유의 정신이 결국에 뭐뭐에 이르게 됐어요. 어디에? To the, 아, punk movement. 펑크 운동으로 넘어갔다라는 거겠죠? 알겠지? 네, 펑크 music을 한번 들어보면은 엄청 막 이제 막 띵까띵까 하면서 노래 부른단 말이야. 네, 그래서 뭔가 이제 굉장히 젊은이들의 자유를 이렇게 만끽하는 약간 그런 장르다. 알겠죠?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겠죠? 자, 그리고 whose. 자, 여기서 얘는요, 우리가 소유격 관계 대명사로 이 앞에 있는 명사를 그대로 받아서 그, 그 뒤에다가 뭐만 붙이면 돼? 무엇 무엇 의만 붙이면 해석이 정말 편해져요. 그 대부분 일, 이 등급 친구들도 해석을 잘 못해서 들어가거든. 그래서 정말 꿀팁 하나를 알려주면 자, 앞에 명사가 있죠. 이거의 음악가들 요렇게 해석하면 돼요. 알겠지? 그 다시 한번 해석해 보면 자, 이러한 접근법은요, 뭐에 이르게 됐다? 결국에 이 펑크 운동까지 이어지게 됐습니다. 근데 그 펑크 운동의 누구? 뮤지션들이요. 요렇게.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그 뮤지션들은 뒤에 문장에 주어가 나오죠. 그 다음에 동사가 나옵니다. 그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가 나옵니다. 알겠지? 자, 그래서 자, 이 사람들은요. 자, even made it, 심지어 만들었습니다. 자, 어떤 요건이겠죠? 어떤 조건을 만들었어. 자, 뭐에 대한 조건이야? For their music. 자, 그들의 음악에 대한 music입니다. 알겠죠? 자, 근데 그것을 어떻게 만든 거냐면 요렇게 만든 거야. 자, to be non 우리가 virtuosic. 어, virtuosic 하면은 이게 약간 달인의 뭔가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제 non-virtuosic이니까 이 누구나 접근이 가능한 거겠죠. 요것도 어려운 단어여서 주어졌던 거야. 알겠죠? 주석으로. 사실 요런 거는 출제를 안 하길 바라지만 내신에서는 그냥 내버린다. 알겠죠? 네, 그래서 이거는 뭐 비전문가의, 누구나 참여가 가능해야 된다는 거죠. 네, 또는요. 뭐 누구나라고 할까 그냥? 네. 누구나, 누구나. 그러니까 누구나 이 자기 음악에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결국에 이 펑크 음악이라는 거죠. 네, 그다음에 and accessible, 어, 또 나왔네.
이 접근 가능한, 네, 중요한 단어 별표. 자, 이것이요, 누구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언제? 천구백칠십 년대에 모든 사람들에게 비전문가 또는 모두가 이제 접근 가능하게끔 만드는 그런 조건을 항상 요구했다는 거겠죠. 얘들이 뭐에 있어서? 펑크 음악 할 때. 그래서 조금 더 간단하게 전환해서 얘기를 해보면, 자, 우리 펑크 음악을 하는데 야, 너 음악을 잘해야지 펑크 음악 할 수 있어. 이게 아니라 야, 누구나 와. 그게 우리의 지금 우리의 신조야. 우리의 조건이야 라고 해서 우리가 펑크 음악 할 때는 누구나 다 접근이 가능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는 어법 포인트가 나옵니다. 그냥 알겠지? 그래서 별표 쳐놓고, 자, 이게 뭡니까? 네, 소유격 관계 대명사야. 알겠죠? 해석은 선생님이 얘기했었던 대로 앞에 있는 명사를 그대로 받아서 그것의 땡땡땡 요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제 뒷문장에 얘는요 완전한 문장이 항상 나오기 때문에 뭐랑 구별을 해야 됩니까? 관계 대명사, 일반적인 관계 대명사랑 구별을 해야 돼. 그래서 얘는 절대로 뭘로 바꿔 쓰면 안 돼? who로 바꾸면 안 되는데 바꿔서 나올 거다. 알겠지? 만약에 어, 선생님 제가요 이거를 바꿔 쓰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요거는 우리 of which로는 어, 바꿔 쓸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거는 우리 자세한 원리보다는 여기서 우리 암기에서 들어가자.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who, 네, 요렇게 두 개 나와 있는 거 checking을 하시고, 아마도 이건 안 나올 것 같은데 위에 거는, 네, 밑에 요걸로는 변화해서 나올 수 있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자, 밑에 내려가서 내려갈까요? 내려가서 자, groups, 어, 자, 이 그룹들은요. 자, 어떤 그룹들이냐면, 자, who had been, 자, 뒤에서 꾸며주는 거야. 완전히 배제된, 네, 그러한 그룹들이겠죠. 자, 그러한 그룹들을요, 우리가 reveled in 하면은 뭐뭐 즐기다, 만끽하다라는 거야. 이 기회를요. 어떤 기회를 만끽했어? 만드는 거죠. 맞지? 자, 우리가 from music. 네, 어쨌든 간에 음악 창작에서 완전히 어떻게 된 거? 배제되었던 사람들도 아, 이렇게 뭔가 만드는 기회를 누릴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그렇게 중요한 문장 아니었으니까 넘어갈 거고. 자, 이것은요, 뭐뭐에 이르게 되다. 자, 뭐에 이르게 되다. The sense, 어떤 감각인데 novelty 하면은 뭔가 새로움의 감각이겠죠. 네, 그리고 empowerment 하면 자율성입니다. 네, 자율성의 감각을 만들어냈다. 아, in and beyond, 뭐 음악 안팎으로라는 거겠죠. 음악의 영역 이 안팎으로 뭐를 만들었어? 새로움과 그 다음에 자율성이라고 하는 거. 근데 이제 이 전체적인 내용의 컨셉 봤을 때 음악으로 하여금 뭔가 되게 자율적이고 뭔가 반항한 기질이 있고 아, 뭔가 새로운 거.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단어로 novelty라고 하는 단어 중요한 중요해? 중요하죠. 별표, 별표 세 개 치시고 그 다음에 자, empowerment라고 하는 거. 네, 이것도 자율성 중요하죠. 자, 그래서 밑에다 다시 한번 적어보면 새로움이라는 단어고요. 그 다음에 empowerment, 이거 뭡니까? 우리의 자율성.
네, 어, 원래 이제 권한이란 뜻도 있는데 권한이라고 하는 게 내가 가- 가지면 자율적으로 행사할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자율성이라는 뜻도 있다. 네, 별표 별표. 자, 그래서 우리 삼십일 번 빈칸 문제로 나왔던 문제고요. 우리 주제는 간단했으나 중간중간 나오는 핵심 포인트 어휘들 잘 체크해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알겠지?